할렐루야. 오늘은 에스겔 31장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31장은 여전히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한 경고를 전하기 위해 앗수르를 비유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세계를 호령하던 강대국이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크고 아름다워서 많은 나라들이 그 그늘에 거하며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교만해졌을 때 하나님은 그 위대한 나무를 꺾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한 경고를 하시며 앗수르를 언급하십니다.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네 큰 위엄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레바논 백향목은 그 당시 가장 크고 웅장한 나무로 상징되었습니다. 가지가 넓게 뻗고 그 그늘에 많은 나라들이 의지했습니다. 앗수르의 군사력과 경제력, 정치적 영향력은 누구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해 보였고 모든 사람들이 그 그늘 아래 평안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영광이 교만 때문에 무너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강대했어도 하나님의 손에 들린 그 순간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해 보이고 아무 문제 없어 보일 때 우리는 자칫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건강할 때는 건강이 영원할 것처럼, 재정이 넉넉할 때는 그것이 영원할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손을 거두시면 그 모든 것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몰락을 두고 애굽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으며 마음이 교만하였은즉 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주매 그가 임의로 대우하는도다. 키가 크고 구름에 닿을 정도로 높아진 그 교만은 결국 스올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높아 보이고 견고해 보이는 제국이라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무너지고 맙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가장 먼저 지적하셨다는 것입니다. 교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게 만들고 자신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내가 이루었다, 내가 만들었다, 이러한 생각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15절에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몰락을 슬퍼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고 멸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겉으로 화려해 보였던 모든 것이 결국 무너지고 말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레바논의 백향목, 에덴의 아름다운 나무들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것은 무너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성공에 집착합니다. 더 높아지기 위해, 더 많이 가지기 위해, 더 강해지기 위해서 애씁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풍요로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풍요로워지는 길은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입니다. 아무리 외적으로 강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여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결국 스올에 내려가고 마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백향목처럼 화려하고 강해 보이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없습니다. 애굽처럼 견고해 보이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갈대에 불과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장식하고 포장하는 것이 아닌 참된 생명을 누리기 위해 주님께로 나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풍요로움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하나님의 참된 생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풍요로워지게 하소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는 믿음을 주소서. 우리의 인생의 기초를 세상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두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31장 말씀 통해 우리의 삶이 외적인 화려함이 아닌 참된 생명으로 채워지게 되길 원합니다. 겉으로 강해 보이고 부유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